여기 오늘도 부지런히 아침을 여는 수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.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KB마음가게.
저희 박가네는 하이포크 전문점으로 대표 메뉴는 삼겹살이 있는데 다른 집보다 도톰합니다. 손님들은 다른 집 가서 먹으면 박가네가 생각이 난대요. 제가 다 하니까 고기가 들어오면은 썰어가지고 다 양념을 해가지고 그 양념을 제가 다 하죠. 인건비를 다른 사람 안 쓰고 제가 다 할 수 있으니까 좀 아무래도 좀 저렴하죠. 손님들이 내가 어디 이사 가도 따라간다고 하는 분들 <laughs> 안 갈 건데 어디든지 가면 따라간대요. 그때 아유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.
따뜻한 마음으로 희망을 전하는 KB마음가게 사람들. 오늘도 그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KB금융그룹이 응원합니다.